울진군 근남면 염전해변 앞에 왔습니다. 십이월 십삼, 십삼일 중순쯤 되겠습니다. 어, 십이월 초부터는 사실상 투망이 어, 시즌이 끝납니다. 그리고 저 바다 한 삼백 미터 건너편에 갈매기들이 쫙 앉아있는 어, 모습이 보입니다. 이거는 저쪽에 어, 학꽁치, 학꽁치나 어, 도루묵이나 뭐 이런 것들이 어, 베이트 피시, 피시가 될 수 있는 것들이 지금 와 있다는 걸 의미가, 의미하겠습니다. 지금 갈매기들도 점심시간이어서 지금 저 내려가 있습니다. 보통 겨울에 어, 일미는 아무래도 돔하고 어, 저기 농어, 농어가 되겠습니다. 농어는 보통 이렇게 민물이 내려가잖아요. 예, 여기 왕피천 하류가 되겠습니다. 민물이 이렇게 내려가면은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내려갑니다. 내려가는데 요 남쪽 방향으로 물이 어, 틀어서 회전을 해서 내려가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그 이, 이 물이 어디에 모이느냐 하면은 여기서 턴 해 가지고 바닷물에 밀려 가지고 저쪽으로 남쪽으로 헐, 돌아서 내려가게 되는데, 그 물이 어디서 모이냐 하면 요 지금 화면 가운데, 지금 파도 올라오는 그 화면 가운데서 모이게 됩니다. 이 모이게 되는데 여기가 이제 일종의 이제 음, 민물로 따지자면 소가 되겠습니다. 바다도 여기 소와 같은 민물에 소와 같은 그런 장소가 되겠습니다. 이, 장, 이 장소에서 보통 이제 학꽁치가 모이고, 어, 전어, 전어들도 모이고, 또, 음, 밤 같으면은 그걸 이제 먹이로 삼는 농어들이 어, 여기에 모이게 됩니다. 물론 이제 숭어나 황어들도 여기에 어, 바다 소 같은 요 위치, 여기서 이제 휴식을 취하는 그런 장소가 되겠습니다. 이런 장소는 어, 그냥 만경투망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저 보면은 어, 물결 표면을 보면은 이제 일상적이지 않는 그런 물결의 흐름을 발견할 수 있고요. 또, 어, 색조가 또 다릅니다. 주위에 있는 물빛하고 어떤 특정 부분의 어, 물빛이, 물빛 색깔이 서로 다릅니다. 그걸 이제 보고, 어, 만경투망을 하게 되겠습니다. 특히 농어는 밤에 한 일곱 시 이후에, 어, 그때쯤 일곱 시, 여덟 시 요쯤에 이제 던지면은 농어가 잡히게 되겠습니다. 여기는 오늘 농어를 던져도 농어, 농어를 잡을 수 있는, 어, 조건이 되겠습니다. 요쪽 화면 한가운데 던지는 위치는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위치에서 저 모래, 모래턱이 끝나는 거기서 남쪽 방향으로, 요 지금 화면 방향으로 이렇게 던지면은 뭘, 무엇을 잡든지 잡겠습니다. 자, 오늘은 투망 시즌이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어, 왕피천 하류에 와가지고 한번 바다를, 어, 관찰하러 나왔습니다. 지금 마지막으로 저기 한가, 바다 한가운데 갈매기들이 날아서 먹이 활동을 하고 있고요. 파도는 한 일 점 오 미터, 일 점 오에서 이 미터 정도 파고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정도 되면은 돔 낚시가 딱 조, 좋은데요. 낚시, 낚시하기는 참 좋습니다. 좋고, 요, 여기 한번 던져보면 잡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어, 날씨도 춥고 손도 시리고 이런 관계로, 어, 시범적으로 한번 던져, 던지는 모습을 촬영해서 보여드리고 싶지만은 날씨도 춥고 손도 시리고, 어, 뭐 그렇게 특별히 의욕도 안 생기고 이런 관계로, 어, 투망을 던지는 모습을 촬영을, 어, 하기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것으로, 어, 카더라 방송 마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